금년이 바로 4살인데 능히 바느질을 잘하는구나.
아니에요. 다 어머니께 배운 덕이지요.
아기야, 눈을 떠보렴.
조금만, 조금만 더 버텨줘. 어찌하여 빼앗김을 당했는지 갑자기 번개처럼 사라졌어라. 비로소 어린 새끼 떨어져 죽는 건 둥지가 나쁜 탓임을 깨달았노라.
아이고, 내 딸아.
곡식의 어린 싹이 돋아날 때 혹시 뜻밖의 우박이 오면 모두 마자고 꺼지나니. 조물주는 생명을 이미 만들어내고 조물주는 생명을 또 사정없이 빼앗도다. 피고 시들미 어찌 그리 덧없는가. 변화함은 도리어 거짓 같도다. 아서라, 너와는 영영 이별이구나.
이 시의 주제는 딸을 잃은 부모의 슬픔과 인생 무상입니다. 시 속 인물들은 운명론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죽음을 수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과거에 대한 회상으로 시를 시작하며 딸의 죽음에 대한 감정의 절개와 표출을 통하여 슬픔을 대조적으로 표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눈, 앵무새, 어린 새끼, 어린 싹 등 다양한 비유적 대상으로 딸을 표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